혹시 매일 아침 건강을 위해 챙겨 드시는 달걀이 오히려 특정 음식과 만나면 우리 몸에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심지어 기억력 감퇴나 심각한 경우 치매 위험까지 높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달걀을 완전 식품이라 철석같이 믿고 계시지만 오늘 저는 그 믿음에 숨겨진 몇 가지 불편한 진실과 함께 달걀의 효능을 200% 끌어올려 여러분의 노년 건강을 지켜줄 특급 비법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난 40여 년간 대학병원과 개인 의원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의 건강을 돌봐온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영훈입니다. 평생을 환자분들과 함께하며 음식과 질병의 상관관계, 특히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식단에 대해 깊이 연구해 왔습니다. 진료실에서 만난 많은 어르신들 중에는 달걀을 잘못된 방법으로 드셔서 오히려 건강을 해치신 분들도 계셨고, 반대로 달걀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 때문에 귀한 영양 섭취 기회를 놓치시는 안타까운 경우도 적지 않았습니다. 제 친한 친구의 어머님께서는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는 이유로 수년간 달걀을 멀리 하셨는데 결국엔 근력이 크게 떨어지고 활력을 잃으셔서 뒤늦게 제게 상담을 요청하셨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또 저희 병원에 꾸준히 내원하시던 한 어르신은 당뇨가 있으셨는데 좋다는 말만 믿고 매일 달걀을 특정 채소와 함께 갈아 드시다가 오히려 혈당 조절에 어려움을 겪으신 사례도 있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달걀에 대한 모든 오해를 명쾌하게 풀어드리고 이 평범해 보이는 달걀 하나를 우리 몸을 살리는 진정한 보약으로 만드는 결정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는 제가 오랜 시간 환자들을 진료하고 연구하며 깨달은 지혜이자 제약회사에서는 결코 알려주지 않는 소중한 정보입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 수명을 10년 아니 20년 더 늘릴 수 있는 중요한 이야기가 될 테니까요. 혹시 아직 저희 건강 채널의 가족이 아니시라면 지금 바로 화면 오른쪽 아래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 주십시오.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평생 건강을 지키는 귀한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달걀 속에 숨겨진 놀라운 비밀과 그 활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달걀이 왜 우리 노년 건강에 있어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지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나이가 들면서 가장 걱정하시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단백질 부족과 그로 인한 근감소증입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단순히 힘이 없어지는 것을 넘어 거동이 불편해지고 낙상 위험이 커지며 면역력 저하와 만성질환 발병률 증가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65세 이상 노인의 약 10%에서 30%가 근감소증을 겪고 있으며 이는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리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이때 달걀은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갖춘 가장 완벽한 단백질 공급원 중 하나입니다. 소화 흡수율도 뛰어나 어르신들의 부족한 단백질을 효과적으로 보충해 줄 수 있죠. 달걀 한 개 약 50g에는 약 6g에서 7g 정도의 양질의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영양을 공급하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세포를 구성하고 호르몬과 효소를 만들며 면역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달걀에 대한 잘못된 정보 때문에 이 중요한 영양 공급원을 멀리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중요한 달걀 이야기 시작부터 귀 기울여 주신다면 여러분의 노년은 분명 달라질 겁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돈 안 들이고 건강 지키는 비결들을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달걀에 대한 뿌리 깊은 오해 몇 가지를 풀어드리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달걀 노른자는 콜레스테롤 덩어리라 피해야 한다는 속설입니다. 과거에는 의학계에서도 이렇게 권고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수십 년간의 연구 결과 음식으로 섭취하는 콜레스테롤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크지 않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오히려 달걀 노른자 속에는 레시틴이라는 중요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레시틴은 혈중 콜레스테롤이 혈관벽에 쌓이는 것을 막아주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뇌세포의 중요한 구성 성분이기도 해서 기억력 개선과 치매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심장학회에서는 건강한 성인의 경우 하루 한 개 정도의 달걀 섭취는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이지 않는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물론 이미 고지혈증이 매우 심각하시거나 유전적으로 콜레스테롤 대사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해야겠지만 대부분의 건강한 어르신들에게 하루 한두 알 정도의 달걀은 전혀 문제 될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죠. 제 환자였던 72세 박영희 어르신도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금 높다는 이야기에 지레 겁을 먹고 몇 년간 달걀을 입에도 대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운도 없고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후들거린다며 저를 찾아오셨죠. 검사 결과 심각한 단백질 부족과 함께 근감소증 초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저는 어르신께 달걀 노른자의 오해를 풀어드리고 올바른 조리법으로 하루 한 알씩 꾸준히 드셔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시던 어르신께서 몇 달 뒤 진료실에 들어서시는데 얼굴 혈색부터 달라지셨더군요. 원장님, 달걀 다시 먹고 나서부터 다리에 힘이 붙는 것 같아요. 괜히 무서워서 안 먹었지 뭐예요. 라며 눈시울을 붉히시는데 저 또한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두 번째 오해는 달걀은 하루 한 알 이상 먹으면 위험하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뭐든지 지나치면 좋지 않지만 달걀의 적정 섭취량은 개인의 건강 상태, 활동량, 그리고 다른 식단과의 균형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평소 활동량이 많으시거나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시는 분 또는 단백질 섭취가 부족한 식단을 하고 계신 분이라면 하루 두 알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몇 개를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 그리고 나의 몸 상태가 어떠한가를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오해는 유정란이나 목초란처럼 비싼 달걀이 무조건 더 좋다는 믿음입니다. 물론 닭의 사육 환경이나 먹이에 따라 영양 성분에 미미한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차이가 가격 차이만큼 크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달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신선도입니다. 아무리 비싼 유기농 달걀이라도 산란일이 오래되었거나 보관 상태가 좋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껍질이 깨끗하고 금이 가지 않았으며 냉장 보관이 잘 된 산란 일자가 최근인 달걀을 고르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제 우리가 무심코 행하는 달걀 섭취 습관 중 건강을 해칠 수 있는 독이 되는 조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많은 분들이 아침 식사로 달걀 프라이를 즐겨 드시는데 이때 사용하는 기름의 종류와 양, 그리고 조리 온도가 중요합니다. 고온에서 기름을 사용하여 달걀을 바싹 익히면 최종 당화산물 AGEs라는 물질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이 최종 당화산물은 우리 몸속 단백질에 달라붙어 염증을 유발하고 세포 기능을 떨어뜨리며 노화를 촉진하고 당뇨병 합병증이나 동맥경화와 같은 만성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트랜스지방 함량이 높은 마가린이나 쇼트닝 혹은 오래되어 산패된 기름을 사용하는 것은 최악의 선택입니다. 둘째, 달걀과 특정 음료의 조합도 주의해야 합니다. 녹차나 홍차, 감잎차 등에 함유된 탄닌 성분은 달걀 속 철분과 결합하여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식사 직후 바로 차를 마시는 습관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의외로 많은 분들이 달걀과 함께 단 음료나 설탕이 많이 들어간 주스를 드시는데 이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달걀의 좋은 영양소가 흡수되는 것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셋째, 달걀과 특정 약물의 상호작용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일부 항생제나 골다공증 약, 위장약 등은 달걀과 함께 섭취 시 약효가 떨어지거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시고 달걀 섭취 시간과 약 복용 시간 사이에 최소 1시간 이상의 간격을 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한 분이셨던 68세 김철수 씨는 아침마다 달걀 프라이 2개에 설탕을 듬뿍 넣은 커피를 수년간 드셔오셨습니다. 당뇨 전 단계 판정을 받으셨음에도 식습관 개선에 소홀하셨는데 결국 혈당 조절이 잘 되지 않고 만성적인 피로감을 호소하셨죠. 저는 김철수 씨께 달걀 조리법을 바꾸고 커피 대신 물이나 채소 주스를 드시도록 권유했습니다. 처음에는 입맛에 맞지 않아 힘들어 하셨지만 2달 정도 꾸준히 실천하신 후 혈당 수치가 안정되고 피로감도 훨씬 줄었다며 고마워하셨습니다. 원장님, 제가 매일 먹던 아침 식사가 오히려 독이었다니 꿈에도 몰랐습니다. 조금만 신경 썼더라면 이렇게 고생 안 했을 텐데요. 라며 안타까워 하시던 모습이 기억납니다. 혹시 여러분도 무심코 이런 습관을 가지고 계셨다면 오늘 제 이야기가 경종을 울렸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건강 정보는 아는 만큼 힘이 됩니다. 채널 고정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 달걀을 어떻게 먹어야 100% 아니 200% 그 효과를 누릴 수 있을까요? 제가 지금부터 노년 맞춤형 달걀 건강 황금 레시피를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황금률은 바로 조리법을 바꿔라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고온에서 기름을 많이 사용하는 프라이나 튀김 방식은 피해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물을 이용해 익히는 것입니다.
끓는 물에 달걀을 넣어 삶는 것이 기본인데 완숙보다는 노른자가 살짝 덜 익은 반숙이 소화 흡수율 면에서 더 좋습니다. 반숙으로 삶을 경우 흰자는 완전히 익되 노른자는 촉촉한 상태가 되는데 이때 비오틴 흡수를 방해하는 아비딘 성분은 파괴되고 레시틴이나 비타민 같은 영양소 손실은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삶는 시간은 찬물에 달걀을 넣고 물이 끓기 시작한 후 약 6분에서 7분 정도면 맛있는 반숙이 됩니다. 완숙을 선호하신다면 10분에서 12분 정도 삶으시면 됩니다. 너무 오래 삶아 노른자 주위가 녹갈색으로 변하는 것은 황화철이 생성된 것으로 영양적으로 큰 문제는 없지만 소화가 다소 어려워질 수 있으니 참고하십시오. 삶은 달걀 외에도 중탕으로 부드럽게 쪄내는 달걀찜이나 수란 역시 훌륭한 조리법입니다. 특히 잇몸이 약하거나 소화 기능이 떨어진 어르신들께는 부드러운 달걀찜이 아주 좋습니다. 채소를 잘게 다져 함께 찌면 영양 균형도 맞출 수 있습니다. 만약 프라이를 꼭 드시고 싶다면 기름은 올리브 오일이나 아보카도 오일과 같이 건강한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기름을 아주 소량만 사용하고 약한 불에서 천천히 노른자는 너무 바싹 익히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팬에 기름을 살짝 두르고 키친타월로 한번 닦아낸 후 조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 황금률은 최적의 섭취 시간과 양을 지켜라입니다. 달걀이 아무리 좋아도 언제 얼마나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건강한 노년층에게 하루 하나를 기본으로 권장하며 활동량이 많거나 특별히 단백질 보충이 더 필요한 경우라도 하루 두 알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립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차가운 달걀부터 드시는 것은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식사로 드실 경우에는 다른 음식, 예를 들어 통곡물빵이나 잡곡밥, 채소 등과 함께 드시는 것이 소화 흡수율을 높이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점심시간에 든든하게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신장 질환이 있어 단백질 섭취를 제한해야 하는 분이나 달걀 알레르기가 있는 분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 여부와 양을 결정해야 합니다. 세 번째 황금률은 환상의 짝꿍 음식과 함께 먹어라입니다. 달걀의 영양 효과를 극대화하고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해 줄 수 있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짝꿍은 바로 비타민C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입니다. 달걀에는 철분이 함유되어 있지만 식물성 식품에 비해 흡수율이 낮은 헴철입니다. 이때 브로콜리, 파프리카, 시금치, 토마토, 키위, 딸기 등 비타민C가 풍부한 식품을 함께 섭취하면 달걀 속 철분 흡수율을 훨씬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들 채소와 과일에는 달걀의 부족한 식이섬유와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노화 방지 및 면역력 강화에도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예를 들어 시금치와 함께 달걀 스크램블을 만들거나 파프리카와 양파를 볶아 달걀 오믈렛을 만드는 것은 아주 좋은 조합입니다. 두 번째 짝꿍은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입니다. 달걀 노른자에도 비타민 D가 소량 함유되어 있지만 표고버섯이나 목이버섯과 같은 버섯류와 함께 섭취하면 칼슘 흡수를 돕고 뼈 건강을 지키는 데 더욱 효과적입니다. 달걀찜에 버섯을 넣어 드시거나 버섯볶음에 삶은 달걀을 곁들여 드셔보세요. 세 번째 짝꿍은 식이섬유가 풍부한 통곡물이나 콩류, 해조류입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고 달걀 섭취 후 콜레스테롤 수치가 걱정되는 분들에게는 콜레스테롤 배출을 돕는 역할도 합니다. 아침에 삶은 달걀과 함께 통밀빵 한 조각 또는 잡곡밥과 미역국을 함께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최근에는 달걀과 아보카도를 함께 먹는 것도 좋은 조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보카도의 건강한 불포화지방산이 달걀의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돕고 두 식품 모두 영양가가 높아 훌륭한 한 끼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이제 노년기에 특히 우려되는 질환 예방을 위한 달걀 활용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치매 예방입니다. 달걀 노른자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콜린은 뇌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기억력, 학습 능력 등 뇌 기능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체내 콜린 수치가 높을수록 인지 기능이 좋고 치매 발병 위험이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달걀 한 개에는 약 147mg의 콜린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성인 하루 권장 섭취량의 약 27%에 해당합니다. 꾸준한 달걀 섭취는 뇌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눈 건강, 특히 황반변성 예방입니다. 달걀 노른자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들은 우리 눈의 망막 중심부에 있는 황반을 구성하는 주요 물질로 블루라이트와 같은 유해 광선으로부터 눈을 보호하고 시력 저하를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러 연구에서 루테인과 제아잔틴 섭취가 황반변성 및 백내장 발병 위험을 낮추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달걀 노른자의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지용성이라 기름과 함께 조리했을 때 흡수율이 높아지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건강한 기름을 소량 사용하고 과도한 고온 조리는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채소와 함께 샐러드로 드시거나 살짝 익힌 스크램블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근감소증 예방입니다. 달걀은 양질의 단백질을 공급하여 근육 감소를 막고 근력을 유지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달걀 단백질에는 근육 합성을 촉진하는 필수 아미노산인 류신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함께 꾸준히 달걀을 섭취하면 노년기 근감소증 예방 및 관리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나 운동 후 30분 이내에 삶은 달걀 한두 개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달걀 한 알에 이렇게 많은 건강 비밀이 숨겨져 있었다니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이 여러분의 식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변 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우리는 달걀에 씌워졌던 많은 오해들을 풀고 이 작은 달걀 하나를 우리 몸을 살리는 귀한 보약으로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함께 나눠봤습니다. 핵심은 간단합니다. 기름진 고온 조리 대신 삶거나 찌는 방식으로 하루 한두 알 적당량을 비타민 C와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 그리고 좋은 지방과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섭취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미 제 조언을 듣고 식생활에 변화를 주신 많은 어르신들께서 건강 개선 효과를 경험하고 계십니다. 앞서 잠깐 언급드렸던 박영희 어르신은 이제 매일 아침 반숙 달걀 한 알과 채소 샐러드를 드시고 동네 공원 산책도 거뜬히 하신다며 연신 고맙다는 말씀을 전해 오십니다. 원장님 덕분에 달걀의 누명도 벗겨주고 다시 건강을 찾았어요. 이제 아침에 눈 뜨는 게 즐거워요. 라며 환하게 웃으시는 모습에 저 또한 큰 보람을 느낍니다. 당뇨 전 단계로 걱정하셨던 김철수 씨도 이제 달걀찜과 잡곡밥, 그리고 생채소를 곁들인 건강한 아침 식사를 즐기시며 혈당 관리도 잘하고 계십니다. 이 모든 긍정적인 변화는 달걀 한 알, 그리고 작은 실천의 변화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건강을 되찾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값비싼 약이나 특별한 비법이 아니라 바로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습관의 변화와 그것을 꾸준히 이어가는 것입니다. 혹시 나는 이미 너무 늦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절대 그렇지 않다고 단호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건강을 위한 노력은 언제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오히려 늦었다고 생각할 때 바로 그때 한 번 더 용기를 내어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식탁에 건강한 달걀 요리를 올려보십시오. 그리고 이 좋은 지혜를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사랑하는 가족, 친구, 이웃들과도 꼭 나눠 주십시오. 함께 건강한 방법을 공유하고 실천할 때 그 긍정적인 에너지는 우리 사회 전체를 더욱 건강하게 만들 것이라 굳게 믿습니다. 지금 바로 댓글에 오늘부터 건강한 달걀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다짐을 남겨주세요. 서로 응원하며 함께 건강한 100세를 향해 나아갑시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의 밝은 등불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앞으로도 돈보다 귀한 건강정보, 실생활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유익한 내용으로 꾸준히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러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